네, 건강한 몸, 건강한 마음, 오늘 유창길 원장님 모셨습니다. 그럼 바로 만나 뵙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원장님.
네.
네, 원장님께서 주로 진료하고 계시는 이 류마티스 질환과 또 턱관절의 관계에 대해서 그동안 쭉 알아봤는데요. 오늘 주제는 어떤 건가요?
네, 오늘도 이제 턱관절 치료를 통해서 류마티스가 호전된 환자분 이제 실제 치료 사례인데요. 손목 관절이 강직되고 변형됐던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가 턱관절 치료를 통해서 호전된 실제 치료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쭉 강의를 듣고 또 전화 상담을 받다 보면 류마티스 환자의 경우에는 손가락 변형이 좀 오는 경우가 있던데 실제 진료하시면서 보면 어떻나요?
네. 예, 류마티스가 이제 오래되신 환자분들의 경우에 손가락 관절 부위가 강직되거나 변형되시는 경우가 이제 많은데요. 대부분은 손가락뿐만 아니고 다른 관절 부위들도 변형이 나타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학병원이나 류마티스 내과 이렇게 양방 의사 선생님들께서는 환자분들께서 한방 치료를 하겠다고 하면은 좀 말리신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 이유를 이제 들어보면은 한방 치료를 하면은 관절 변형이 나타나기 때문에 한방 치료는 이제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경우가 많은데, 근데 이제 아이러니한 것은 제가 그동안 한방 치료를 하면서 류마티스 환자분들 쭉 만나보다 보니까 양방에서 열심히 양약을 복용하면서 류마티스를 관리해 오신 환자분들이 관절 변형이나 강직이 나타나신 분들이 좀 많아요.
네, 네,
예, 병원에서 이제 처방해 준 대로 양약을 복용하고 꾸준히 잘 관리했는데도 변형이 나타난 거예요.
아, 네,
양약을 복용하면은 관절 변형이 막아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았다, 그 말씀입니다.
네,
특히나 20대, 30대 젊은 나이에 발병해서 10년, 20년간 오랫동안 양약을 복용하신 분들은 손가락, 손목, 발목, 발꿈치, 관절 모든 마디가 변형되신 분들이 오히려 더 많았다는 겁니다.
예,
왜 양약을 처방된 대로 열심히 복용했는데도 변형이 나타났을까? 그 이유는 류마티스를 10년, 20년 복용하면서 근본적인 류마티스가 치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네,
치료가 된 것이 아니고 유지, 관리, 진통시키고 염증을 억제했을 뿐이다. 그런 상태로 시간이 흘러왔기 때문에 결국 양약에 내성이 생기고 몸에서 약이 잘 듣지 않기 시작하면은 속절없이 관절 변형이 이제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양약 복용으로 일시적인 염증을 억제하고 진통 효과는 좋을 수 있는데 처음 몇 년간은 편안하게 이제 지낼 수도 있습니다만은 근본적인 원인이 제거되지 않은 상태로 지속되다 보면은 관절 변형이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통증과 염증만 가라앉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이 돼야 이 변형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네.
예. 양방 치료건 한방 치료건 간에 변형이 안 되려면은 일단은 류마티스가 나아야 된다.
내 몸의 스스로의 힘으로, 내 몸의 면역력으로 류마티스가 나아야지 변형이 안 되는 거지.
네.
양방치료건 한방치료건 간에 뭘 치료한다고 낫는 게 아니고 류마티스가 나아야 된다. 그래야지 관절 변형이 안 나타나는 건데, 대부분은 이제 류마티스로 양약을 복용하면서 관리하시기 때문에 그런 환자분들이더라도 양방치료를 하면서 한방치료를 병행해 보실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네.
한방치료를 병행하면요, 면역억제제나 부신피질 스테로이드 같은 중독성이 높은 양약을 복용해도 한방치료를 하면서 양약 복용량을 줄이고, 양약 복용량을 줄였는데도 오히려 더 몸 상태가 좋아지신 경우가 많아요.
네.
특히 연세가 많은 류마티스 환자분들이나 오랜 양약 복용으로 각종 부작용이 속출하신 분들은 한방치료가 더욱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면 류마티스 양약을 한 알만 적게 먹어도 통증이 심했던 환자분이 한방치료를 하고 나서 두 알을 먹지 않아도 오히려 몸 상태가 좋은 경우가 예가 되겠습니다.
네.
예.
여러 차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류마티스 초기일수록 한방과 치료를 병행하시는 게 아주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그동안 제가 몇 번 말씀드렸었는데 류마티스 발생 이제 1, 2년 내에 한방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이제 많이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류마티스가 몇 년 경과한 상태에서 한방치료를 시작하면은 그만큼 치료 기간도 오래 걸리고 치료 과정에서 환자분들이 지치시는 경우가 많아요. 10년, 20년 된 상태에서 오신 환자분들은 치료 과정이 길다 보니까 중간에 아주 지치고 힘들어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양약만 복용하면서 지내시다가 관절 변형이 나타나기보다는 류마티스 초기나 아니면 류마티스 전조 증상이 나올 때 한방치료를 병행하면 여러모로 좋은데, 문제는 몸 상태가 가벼우실 때는 한방치료를 잘 안 하신다는 게 문제입니다.
네.
왜냐하면 양약 복용하면서 진통 효과가 나타나니까 아프지 않으니까 이제 좀 지낼만 하시기 때문에 한방치료의 필요성을 모르시고 그 심각성도 예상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일단은 양약을 복용하면서 아프지 않으니까 음식 조절 안 하고요. 생활 습관도 조절 안 하고 여러 가지 전신적인 조절을 해야 되는데 단순히 아프지 않으니까 계속 약을 먹으면서 지내다가 결국 관절 변형이 나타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건물에 금이 가는 징조가 나올 때 미리 보수공사를 해줘야지, 안 그러면 건물 전체가 무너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예.
네. 그럼 오늘 소개해 주실 실제 류마티스 환자 사례를 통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해주시죠.
네. 오늘은 이제 전라북도 전주에서 오신 28세 여자 류마티스 환자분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류마티스 환자분이 전주에서 멀리 서울까지 오신 이유는 그동안 양방, 한방 여러 류마티스를 치료하는 기관에서 치료를 했는데도 손목 관절이 점점 강직되고 변형됐기 때문이에요. 여기 이 환자분 진료 차트를 직접 가져왔는데 이게 이제 그 환자분 차트입니다.
2010년 12월 10일 날 이제 처음 오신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28세 여자 환자분인데 이분 오실 때까지 이제 진행 상황을 보면은요. 2006년 2월에 이제 발목에 아킬레스건 염증이 생기면서 증상이 시작된 거예요. 이렇게 류마티스 환자분들 중에 발목 쪽 또는 아킬레스건 쪽 증상으로 시작된 경우가 많은데 두 달 후인 2006년 4월 달에 전북 모 대학병원 류마티스 내과에서 류마티스로 진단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그 후로 3년간 양약을 잘 복용했어요. 이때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3년 지난 후부터 이제 각종 부작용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환자분은 보다 근본적인 치료를 하기 위해서 이 방법 저 방법을 찾았고 2009년 3월부터는 7개월간 한방치료도 받으신 경험이 있습니다.
네.
그 후로는 이제 단식요법이나 민간요법, 각종 건강식품 등을 복용하면서 최대한 몸의 자연적인 치료법으로 류마티스를 관리하려고 노력을 해오셨는데 그런 노력에도 이제 불구하고 손목 관절은 점차 강직되고 변형되었고 발목 통증으로 점점 걸을 때 쩔뚝거리게 되고 체중이 10kg이 빠진 겁니다. 이렇게 류마티스 환자분들 중에서 체중이 이렇게 갑자기 많이 빠지신 분들이 있는데 몸 상태가 안 좋으신 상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2010년 12월 작년에 전주에서 멀리 서울까지 오셔서 저와 류마티스 치료를 시작하신 겁니다. 여기 보시는 이제 검사 결과지가 이분이 혈액검사 결과지인데 CRP라고 하는 류마티스 염증 수치가 높은 양성으로 나오고 있고 안티-CCP라고 하는 류마티스 검사 진단 항목인데 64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백혈구 수치도 증가가 돼 있습니다. 몸 안에 염증 상태가 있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혈액검사 결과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분이 오실 때 복용하던 양약 처방전인데 듀록정이란 약, 항말라리아제인데, 그리고 부메톤이란 약, 그리고 살라진정이라는 항류마티스제, 소메론이라는 부신피질 스테로이드, 이런 여러 가지 6가지 류마티스 양약들을 복용하는 상태에서도 점점 류마티스가 진행이 된 거죠.
네.
이렇게 열심히 치료를 하고 노력을 했지만 양약도 복용했지만 손목 관절이 점차 강직되고 변형이 오니까 문제가 이제 생기는 건데, 여기 이제 이분 엑스레이인데 이게 조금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여기 손목 관절을 보면은 손목 관절 뼈와 조각조각 사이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형이 조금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요 분이 손목 관절이 이렇게 변형이 일어나다 보니까 손목을 구부리고 펴는 게 이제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이 환자분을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증상들이 있는데 제가 처음 진찰하는 날 보니까 왼쪽 턱관절에 문제가 있더라고요. 요 분이 류마티스가 생기면서 왼쪽 턱관절이 아파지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소리가 나기 시작했고, 그리고 뒷목과 어깨의 통증이 시작된 거예요.
네.
그럼 왜 이전 병원들에서 여러 가지 양한방 치료를 다 해보고 약도 먹고 했는데 왜 잘 안 나았을까? 그 이유는 그 이전 병원들에서는 턱관절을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보니까 왼쪽 턱관절에 이상이 있어서 이분 턱관절 증상이 있으면서 턱관절이 있으면 목뼈가 틀어진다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목뼈가 틀어지면서 어깨도 아프고 팔꿈치 손목이 아프고 이렇게 손목으로 내려가는 신경이 목에서 내려오는데 목이 틀어지다 보니까 손목이 점차 강직되고 변형이 더 쉽게 일어난 겁니다.
네.
이렇게 목부터 어깨, 팔꿈치, 손목, 손가락까지 이어지는 라인에서 제일 위에 있는 것은 목이고 그 목을 움직이는 것은 턱관절이다.
네.
그래서 제가 요분 턱관절을 이용해서 류마티스 치료를 이제 시작한 겁니다. 이전 병원에서 건드리지 않았던 턱관절 부위를 이제 건드리면서 치료를 한 거예요. 목뼈 2번을 움직이는 게 턱관절이기 때문에 목뼈 2번은 축추라고 해서 목뼈 7개 마디를 전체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전체 척추 24마디를 움직이기 때문에 턱관절을 균형을 잡아주니까 목뼈 2번이 제자리로 가고 목에 어깨에 뻣뻣한 증상이 없어지면서 손목 관절이 점차 강직이 풀리면서 부드러워진 거예요. 입안에 턱관절 균형 장치를 착용시키면서 그리고 오랜 시간 류마티스로 힘들었기 때문에 면역력을 조절하고 몸의 기력을 돋궈주는 한약 복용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경우는.
네.
그리고 동시에 뇌척수액의 순환을 좋아지게 하는 CST요법이라고 하는 두개천골요법, 요거를 병행하면서 현미 잡곡밥 위주의 자연식 식사, 그리고 본인에게 맞는 운동과 스트레칭도 가르치면서 이렇게 매일 치료를 해나간 건데, 저와 이제 한방 치료를 시작한 다음에 2011년 여기 3월 말입니다. 지난달 3월 10일 이제 치료 4개월간 이제 기록한 본인이 일기처럼 기록을 하는데요. 제가 류마티스 환자분들 치료할 때 항상 환자분들 이렇게 매일매일 기록을 하게 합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강제로 숙제처럼 시켜요, 환자분들을. 그래서 매일매일의 증상 변화를 기록하게 하는데, 여기 3월 10일 날 보시면은 보행 모습이 날이 갈수록 좋아진다.
스스로 그렇게 적으셨군요.
이렇게 적으신 거예요.
네.
3월 10일 일기입니다. 치료 일기인데. 그리고 두 번째 내용 보면은 허리가 들어간 듯한 느낌이 들고 세워지는 느낌이 든다. 척추가 앞으로 휘어 있고 과전만 돼 있고 걸을 때 불편한 증상이 있었는데, 보행이 불편한데 이게 보행이 이제 편해진 겁니다. 보행이 걸을 때 통증이 덜해지니까, 발목이 점점 덜해지니까 점차 걷는 게 좋아진 거예요. 척추가 좋아지니까 발목이 좋아진 겁니다. FCS 요법, 턱관절 요법을 통해서 목뼈가 좋아지고, 목뼈가 좋아지니까 척추가 좋아지고, 척추가 좋아지니까 발목 통증이 줄어드니까 걷는 게 좋아진 거예요.
네.
간단한 원리거든요. 턱관절 균형장치를 매일 입안에 착용해서 아침 일어날 때까지 이제 착용을 하는 건데, 그리고 요분 또 1월 20일 날 기록을 보면은 왼쪽 손목이 부드러워진 느낌이 든다. 허리가 많이 유연해진다.
이거는 치료 시작한 지 한 달 좀 넘은 시점입니다. 한 달 넘었는데도 이 짧은 시간에도 엑스레이 이상으로 강직이 있고 변형이 있는데도 손목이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2010년 1월 20일이면은 치료 한 달 조금 지난 시점인데도 좋아질 수 있었던 이유는 이분이 아직 나이가 20대였다는 점.
네.
예, 그리고 양약을 그래도 최대한 적게 먹으면서 자연적으로 치료하려고 노력했다는 점. 그렇게 노력을 했기 때문인데, 요분이 2010년 1월 20일부터 그리고 지난달 3월까지도 계속 이렇게 좋아지면서 손목 관절이 부드러워지고 움직여지고 척추가 반듯해지고 목과 어깨 통증이 줄어들고 발목이 좋아져서 걸음이 좋아진다. 그 이유는, 이분이 좋아질 수 있는 이유는 제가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고 턱관절을 열쇠로 잡았기 때문이에요. 턱관절을 키포인트로 잡고 치료했기 때문에 이전 병원에서 치료를 안 했던 부위를 치료했기 때문에 이분이 좋아진 겁니다.
네.
이분이 지난달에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한의원 오시는데 이게 지난달에 오셔서 주고 가신 거거든요. 한 달분씩 이렇게 일기를 주고 가시는 건데, 이분 1월 10일 날 이제 자필 기록을 또 보면은 감사하는 마음, 평화로운 마음, 너그러운 마음, 건강한 생활을 하자. 그리고 I can do it. 모든 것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더욱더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내 몸을 더욱 아끼고 사랑하자. 이렇게 어려운 관절이 강직되고 뼈가 틀어지는 류마티스 질환이지만은 이렇게 긍정적인 다짐을 매일 하시는 환자분들은요, 좋아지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매일매일 기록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 방송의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힘든 상황에 있고 질병의 고통으로 힘든 상황에서도 희망을 꼭 잃지 마시고 이 환자분처럼 어려운 상황이지만 매일매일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짐을 하다 보면은 좋아지게 돼 있습니다. 마음이 몸을 움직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드리면은 오랫동안 치료해도 잘 낫지 않는 류마티스, 그리고 류마티스가 아니더라도 목, 어깨, 팔 통증으로 오랫동안 잘 낫지 않아도 고생하신 분들은 턱관절 균형학, FCST요법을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오늘 내용이 오랜 시간 류마티스로 고통받는 환자분들이나 뒷목 어깨나 손목, 손가락 통증으로 고생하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류마티스 참 참기도 낫기도 어려운 질병이라고 알고 있는데 오늘 원장님의 강의가 많은 분들에게 희망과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